이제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끄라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 사이에 비가 그쳐가지고요. 지금 아주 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이제 2시간 후면 끄라비 공항을 출발해서 방콕 돈무앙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돈무앙 공항에 가서는요, 파타야로 가야 되는데 돈무앙에서 파타야까지 가는 버스 노선이 없답니다. 그래서 돈무앙 공항에서 썽태우나 툭툭이를 타고 방콕 모찌 버스터미널로 이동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파타야로 가겠습니다. 공항이 아담하고요, 예뻐요. 이 공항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12시 15분 발 비행기로요. 저도 여기 와서 출발했는데요. 타이 라이언 비행기를 타고 방콕 돈무앙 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잔돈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동전 그것도 여기서 좀 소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85밧, 약 7,000원 정도 됩니다. 공항에서 이 정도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닙니다. 커피 한 잔 마시러 들어왔습니다. 코리아? <laughs> 안녕하세요. 사와디크랍. 비행기에 탑승 완료. 이제 방콕으로 날아가서 파타야로 가면 됩니다. 돈무앙 공항입니다. 예전에는 이 공항이 방콕의 주 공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국제선은 대부분이 수완나품 공항으로 이전하고 국내선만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고민입니다. 파타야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갈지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How many person?
Only one person, and I'm going to Pattaya Central. What? 2008 baht?
택시비를 2800밧을 불러요. 와, 내 참 미치겠다 진짜. 방콕 모찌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I'm going to Pattaya.
Down.
Here. Thank you so much. สวัสดีครับ. I'm going to Pattaya.
พัทยา Downstairs.
Yeah. Okay, thanks so much. 1층에 내려왔습니다. Which number?
อ๋อเนี่ยค่ะเนี่ยค่ะเนี่ยค่ะ
Okay. Thanks so much. สวัสดีครับ. I'm going to Pattaya.
Number 10.
What the fuck? I'm going to Pattaya.
Yeah, one.
Yes, only one.
Platform 78.
Okay.
Out. Flight right 3 o'clock 30 minutes.
Okay. Thanks so much. 아, 전부 하는 말들이 달라가지고 미치겠네 이거. 아, excuse me. 70 baht.
78. No.
Where you go?
파타야.
Pattaya over there.
아, 오케이. Thanks so much. 세 번이나 물어봤는데 다 틀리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시간에 여유가 있어서 다행이죠. 진짜 시간 여유 없으면 큰일 나겠습니다. 방콕 모찌 버스터미널에서 차 타실 분들은 티켓을 좀 여유 있게 끊으세요. 아, 들어오시면 진짜 헷갈립니다. 번호가 일렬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해요, 번호가. 야, 저 끝에 있네. 찾았습니다. 2시간 40분 걸렸습니다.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오케이. Thank you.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일정이 없고요. 파타야 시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전 8시인데요. 엄청 뜨겁습니다. 청룡문. 이거 뭐 하는 데야? 한번 가봐야겠다. 문 닫았는데요. 그냥 음식점 같아요. 저녁 때 다시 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만복정 차이나타운인가? 요즘은 여행지에서 중국 사람이 참 많아요. 제가 태국 여행하면서 중국 사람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이쪽에는 한글 간판이 많습니다. 명동, 고리원, 진성, 동원각. 차이나타운 바로 앞에 이렇게 또 코리아타운이 형성되어 있네요. 바로 이쪽이 차이나타운이고요. 이쪽이 코리아타운입니다. 여기 터미널이 어디 있어? 여기는 버스 터미널이 아니고요. 쇼핑몰 이름이 터미널 21인가 봐요. 아, 여기는 폐차된 항공기를 갖다 놓고 거기다가 터미널 21 딱 써놨네요. 여기가 큰 쇼핑몰인가 봐요. 야, 그리고 저 호텔 보세요. 맞은편에. 아, 좋다. 저런 곳에서 자야 되는데 아쉽네요. 하, 여기 표지판 보세요. 파리가 1154km, 블라디보스토크 4585km, 북극이 9850km. 여기서 기점으로 해가지고 각 지역까지 거리를 계산해 놨습니다. 태양까지가 1억 4,960만 킬로미터네요. 와, 요거 괜찮네. 와, 화성인이네, 화성인. 조드 마스 화성인. 여기 파타야는 그냥 큰 도시예요, 도시. 휴양지라기보다도 일종의 해안에 위치한 큰 도시입니다. 휴양지 분위기는 전혀 안 납니다, 솔직히. 아, 여기가 우드랜즈 호텔 리조트네요. 좋습니다. 이야, 이 마사지 샵은 참 많네. 여기 동남아는 어딜 가도 마사지 샵이 엄청 많아요. 아직 오전 9시라 문연 가게가 별로 안 돼요. 이 파타야는 밤이 돼야 화려해집니다. 이제 아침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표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이 해산물 종류네요. 패스하겠습니다. 저도 해산물을 잘 먹는 편인데요. 그렇게 즐겨 먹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파타야 외곽지대 같습니다. 처럼 뚜라이나 이런 데 걷고 있지 아마 관광객들은 이쪽으로 안 올 겁니다. 로컬 식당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Do you have a menu?
เมนู
메뉴. <laughs> 야, 여기 완전히 로컬 식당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봤어요. No menu? Okay, I will have fried rice.
Fried rice chicken pork seafood 50 50 บาท
Pork. How much? 40 바트, 오케이?
50 บาทนะคะ
오케이, 오케이. 네, 음식 나왔고요. 제가 물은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돗물을 주는데 뭐 먹고 배탈 나겠습니다.
ไม่มีแล้วตายห่าเหลือ20 บาท ไปไหนหมดว่าเหรียญ ขนาดฉันไม่นั่งข้างเธอเธอยังตายเลยยังโทษฉันนะ
다 잘 먹으니까 굳이 제가 비싼 돈 주고 맛집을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깨끗하게 해치웠습니다. 역시 저는 뭐든지 잘 먹어요. 이거요, 돈 주고 산 거 아닙니다. 그냥 로컬 지역에 수돗물이에요, 수돗물. 관계없습니다. 배탈 나면 설사만 하죠 뭐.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제가 타고난 복 중에 하나가요, 뭐든지 잘 먹어요. 이게 제일 큰 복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집에서도 절대 반찬 투정을 안 합니다. 자, 그럼 또 서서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컨셉이 그냥 하루 종일 걷는 거예요. 여기는 철물점인가 봐요. 역시 구경거리는 로컬 지역으로 와야 됩니다. 그래야 뭐 볼 게 있어요. 여기는 여자들 머리 하는데 뷰티 살론이래요. 여기 뭐야? 아, 술집인가 봐요, 술집. 외곽으로 오니까 철물점이 많네요. 이것이 파타야 외곽지역 서민들 거주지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나라 80년대 서민들의 삶 같습니다. 아, 이쪽엔 고기를 파네. 아, 근데 어우 냄새. 파래가 엄청 날라요. 저 파래 쫓는 성격입니다. 아우 냄새나. 여기는 생선. 아, 비린내가 피납니다. 이 냉장고 없어가지고 이렇게 파니까 비린내가 엄청나요. 비린내가. 어우, 못 있겠습니다. 나가야지. 용과 바나나, 모로고, 망고, 코코넛, 망고, 망고, 망고.
왜 이러는 걸까요?
What is this?
มะละกอ
말라꼬? 말라꼬? 망고스틴, 아, 수박, 포도, 아보카도. 아, 이게 아보카도네, 아보카도. 어이구, 사과, 귤, 파인애플. 아, 참 사고 싶은데 여기서 사면은 호텔까지 들고 가야 됩니다. 호텔 여기서 엄청 먼데. <laughs> 아, 여기 또 개가 한 마리 있네. 아, 여행 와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로컬 지역 투어하는 것도 재밌어요. 오토바이 정비하고 차량도 정비해주고 하는 일종의 정비소인가 봐요. 사드크랍. 고급 마사지 샵인가 봐요. 야, 이런 곳에서 스파하고 마사지 받으려면은 비싸겠어요.